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아침에 전원을 켰더니 갑자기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고 신호없음이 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출장을 가게 됐고요. 대부분 접촉 불량이 많죠. 어, 그래서 어, 본체 뚜껑을 열어서 어, 기본 조치도 해보고, 그 다음에 부품을 빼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파워 테스터기도 연결을 해봤는데요. 음, 조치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메인 그 메모리만 어, 클린 작업을 클리닝을 한번 해봤는데요. 그래도 안 돼요. 이 정도까지 해서도 안 되면 메인보드 고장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어, 케이블이 고장이었어요. HDMI 케이블이 고장이어서 바로 교체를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. 좀 어렵게 찾았죠. 더군다나 보급형 컴퓨터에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고 있어요. 이 상태에서는 윈도우 십으로 사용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에스에스디도 어, 설치를 해드렸어요. 바이오스로 진입을 했는데 뭐 이상이 없는 것 같고요. 어, 오, 골드 육천사백. 여기 저희가 보급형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네요. 여기서 부팅 순서만 유에스비 장치로 바꿔줘요. 그리고 이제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해드렸죠. 벌써부터 속도 차이는 확 느껴질 정도예요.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셨던 하드디스크는 당연히 백업용으로 사용할 거고요. 아무튼 잘 해결이 됐고요. 어, 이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프로그램도 다 설치해 드렸는데 한글, 오피스, 포토샵, 일러스트까지 이걸로 무슨 작업을 하시나 봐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